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안녕하세요, 딩셉션입니다. 이번에 한국 발로란트 유튜브에
라이엇이 빈본을 부른 이유 하면서 FPS 오 대 측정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. 에임 폭발 발로란트.
예, 이런 영상이 올라왔는데 여기 있는 오 대 측정을 한번 제가 따라해 보려고요. 오 대 측정의 첫 번째는
스테이지 일 사격장 보처치, 스테이지 이 스프레이 컨트롤, 스테이지 삼 무빙 챌린지, 스테이지 사 대기 오퍼, 스테이지 오 데스
데스매치인데 여기서 제가 대기오퍼는 상대가 없기 때문에 조금 그것만 빼고 나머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스테이지 첫 번째는 어, 속도 어려움으로, 속도 어려움, 방어 켜지고 탄약 무제한으로 보처치 한 개당 이 점 해서 스테이지 육십 점 만점으로 자 바로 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요즘 감도도둑을 하면서 어, 사백 디피아이 영 점 사칠로 하게 됐고요. 바로 하겠습니다. Let's go! 어 뭐야, 왜 이렇게 잘 맞죠? 어 그럼 그렇지. 어, 나도 놀랐네. 오, 이거 완전 기록갱신인데? 어? <laughs> 어, 저 원래 이렇게 잘 맞지가 않는데 운이 좋았네요. 첫 번째 스테이지 총 오십이 점, 오십이 점. 자, 그 다음은 탄약 무제한을 끄고 옆에 설정으로 넘어갑니다. 자, 스테이지 이 스프레이 컨트롤입니다. 스프레이 컨트롤은 탄약 무제한을 끄고 십 미터에 놓고 이 원 안에 어, 얼마나 총알을 넣을 수 있느냐를 테스트하는 겁니다. 아, 자, 이거 좀 약한 부분인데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어, 아, 이거는 좀 붙잡았지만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선이 걸친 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 빼고 이십 개 안에 들어갔으니까 총, 어, 사십 점, 사십 점 됐네요. 어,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이게 팁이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벽에다 써보시면 이 총기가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입니다. 우측 하단에 있는 총기를 주목해서 봐주세요. 자, 이렇게 총기가 움직이기 때문에 총기를 보고 나서 반동을 잡아도 됩니다. 이게 엘더 플레임이 살짝 총기가 움직이기 잘 안 보이네요. 다음 스테이지는
스테이지 삼 무빙 챌린지 같은 경우는 난이도 어려움으로 해서 탄약 무제한 비활성화, 총기는 자유인데 방어, 방어구 구입 불가, 스킬 금지로 어, 게임을 진행하면 됩니다.
총기는 아무거나. 자, 시작! 총 세 판에서 평균 점수를 할 거예요. 이렇게 못이 어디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. 아, 아니 저기 있었네. 저기랑 한 번도 못 봤었는데 진짜. 와, 진짜 이걸 어떻게 봤죠? 와, 체력 오. 어, 어디야? 와, 이거 쉽지 않네. 아, 이 와중에 또 머리를 때려보네. 빵점! 빵점! 자, 그러면 바로 대기오퍼 넘어가고 데스매치로 가겠습니다. Let's go!
Oh my god.
넌 끝이야.
두 번째,
목표 처치.
세 번째. 어우, 까비. 오잉? 오잉? 아, 눈 아파, 씨.
친구 미안.
와우. 아, 오케이. 나이스! 사십 점! 어, 야. 오 대 측정이지만 사 대 측정만 하면서, 근데 오퍼레이터는 제가 또 못 쓰기 때문에 아무래도 거기서 감점이 되지 않았을까. 아, 무빙 챌린지 완전 망했고요. 역시 무빙을 겁나 못해요 제가. 그래도 어쨌든 마지막은 아, 킬 하면서 사십 킬. 근데 이번에 좀 쉬웠던 게 이상하게 잘 맞은 것도 있는데 셰리프 마샬 쓰는 사람도 있어가지고, 어쨌든 이렇게 오늘 발로란트 에임폭발 오 대 측정 총합 점수는요, 대기오퍼 같은 경우는 불멸 이 이상의 방어구 구입 스킬 금지인데, 아, 친구 없어가지고 아, 사 대 측정만 했습니다. 네, 무빙은 역시 약하고 스프레이도 약하고 사격장 복가 데스매치에서 조금 점수를 얻었네요. 발로란트 에임폭발 오 대 측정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. 바이바이.